하나밖에 없는 게 그림 뭐야?
네.
이거지 뭐야. 어? 어 이런 거 알면 되게 편하고, 아니 몰라도 얘, 얘는 어떻게 돼요? 삼 차 얘 그래프 그려봐. 얘는 뭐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네.
어? 여기가 얼마나 돼요? 여기가. 아, 여기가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잖아. 그럼 어떻게 그려져요 얘가? 감?
증.
이거지 뭐야. 이거 이 그림이지. 어, 다시 어, 사 차 함수가 근 세 개 나오면 이렇게, 두 개 나오면 이런 형태 이렇게 이게 삼 차 함수처럼 되고 이렇게 되는 그림입니다.
음흠.
하나밖에 안 나오니까 이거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이제 이 차 함수처럼 그려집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뭐예요? 얘가 이렇게 얘를 그려도 돼. 얘를 그리면 삼 차, 얘 그리면 얘 그릴 수 있잖아. 얘가 이제 얘가 이제 사만 아니 그러니까 아 여기가 아니 그냥 무슨 말인지 알죠?
마이너스
어? 아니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어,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삼 차 어, 이렇게 돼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영일 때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 얘가 뭐야? 감증, 감증 이렇게 돼서 얘가 뭐예요? 마이너스 일이잖아. 마이너스 일일 때 집어넣어 보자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뭐야? 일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그럼 얘는 뭐예요?
네네네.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뭔가요?
네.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얘가 얘, 얘가 어떻게 돼? 얘가 어? x축가 위에 있으니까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영.
이 높이가 영보다 크다.
영보다 커야 돼요.
그럼 A, 마이너스 곱해봐. 이 차 함수는 그냥 이 차 부등식은 그냥 할 수 있잖아. 영보다 그러니까 영보다 이렇게 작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a 마이너스 오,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 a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오까지.
오까지. 그럼 영, 정수는 뭐야? 일, 이, 삼, 사 몇 개야?
일, 이, 삼, 사, 다섯 개.
어, 다섯 개가 되겠다라는 거죠. 기다려봐.
선생님, 저렇게 그려줘도 사차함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사 차 함수죠. 사 차 형태가 그림이 여러 개 나와. 세 개, 기본적으로 세 개 정도, 네 개 정도 나온다고. 이런 것도 사 차 함수잖아. 응? 어, 저런 것도 사 차 함수야. 삼백구십칠 번 들어가겠습니다. 삼백구십칠 번.
음.
일부터 삼 사이에서는 일 포함, 삼 포함하는 일부터 삼이라는 구간에서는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위에 있어야 됩니다. 어, 그러려면 그 K의 최대값 항상 성립하도록 해주는, 항상 위에 있도록 해주는 에프엑스가 항상 위에 있도록 해주는 K의 최대값. 음. 어? 이 번이야? 음. 이것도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 곡선과 곡선을 비교하니까 한쪽으로 몰아치잖아. 왼쪽으로 몰아치자. 왼쪽으로 몰아쳐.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K 됐어? 얘만 그리면 되잖아. 얘 엑스제곱으로 묶어봐. 이거 금방 되네.
마이너스. 네.
어, 얘가 지금 영에서 튕기고 영하고 지금 삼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영에서 올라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네.
네.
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그리라고요? 일부터?
삼까지.
일부터 삼까지만 그려요. 그럼 여기는 몇이야? 이잖아.
네.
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한 여기가 일서부터 삼까지 여기만 그리네. 어, 딴 데 무시하고. 얘가 K보다 하니까 이, 이, 얘가 일이잖아. 여기가 뭐야?
이.
이 대 일이니까 이에서 높이 찾아봐. 이 들어가봐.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뭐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그럼 K는 뭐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
마이너스 사.
어?
마이너스 사.
이게 기초라고. 이렇게 빨리 풀어야 돼, 선생님처럼. 아유, 몰라. 이런 거 틀리면 몰라. 난 이제 몇 번을 해주는데 이런 것도 틀리면은 몰라. 니네, 니네가 공부 안 해서 그래. 나는 열 번도 넘게 풀어주고 있다. 같이. 자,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삼백구십팔 번 마지막. 네. 어, 마지막 문제. 음, 잘 좀 풀어봐. 인수분해 없으면, 삼차함수 인수분해 없으면 그냥 인수분해 되면 그냥 해줘도 돼. 그냥 뭐 아니잖아. 마지막. 내일 하겠어요.
네?
잘 풀어봐. 네. 아, 거기다 풀지 말라니까. 몇 번을 말했고.
아하. 아. 네.
한 번 말하면 안 돼.
꼭 연습장에다가 먼저 풀어보고 백지에 있는 거를 선생님이 풀어준 거를 보지 말고 스스로. 그러니까 혼자 풀면 안 되는 이유가 계속 그런 거야. 보고 푸니까 그래. 보고 푸니까. 안 보고 풀었을 때가 진짜 자기가 푼 거야. 그러니까 지금 푸는 거죠. 어, 지금 내가 답을 맞추면 진짜 풀게 된 거야, 그게. 선생님 가르쳐주기 전에. 선생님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빨라진 거야. 잘하는 게 아니에요. 너희도 연습하면 다 그렇게 돼. 에프엑스가 더 커야 되잖아요, 지엑스보다. 음. 위에 있다는 건 항상 크다는 거예요. 어, 에프엑스가 더 부등호 쪽으로 벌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 실수 전체에서. 아, 빨리 말해봐. 이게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사 차. 우리가 빨리 좀 말 좀 해라.
일 번.
일 번이야? 또! 어, 너무 오래 걸려. 너무 오래 걸려. 아유, 됐어. 모르는 거야. 자, 이렇게 돼야 된다고. 어? 그러니까 한쪽으로 몰자고. 왼쪽으로 몰아봐. x 네 제곱. 없어지네, 이거. 그럼 뭐야? 마이너스 육 x제곱 마이너스 팔 x 마이너스 a 됐어? 얘만 그리면 되잖아. 어? 얘 그림이 이렇게 된다고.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어, 미분해봐. 사 엑스 어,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팔.
세제곱 X 팔.
사로 묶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니.
됐어?
네.
그럼 뭐야? 마이너스 일이면 되냐?
네.
마이너스 일이면 돼? 플러스 이게 가자. 뭐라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된다고?
일.
제곱.
어?
네.
어, x제곱 일 만들어봐. 이제 x제곱, 아니, x제곱 때문에 얘 만들었잖아. 맞죠?
마이너스 x.
그러면 얘 뭐가 돼야 돼? 얘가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가 요 놈하고 들어가야 되잖아.
마이너스.
뭐가 돼? 안 돼? 아, 일 차 만들어야 일 차.
마이너스 x요.
일 차 만들면 뭐야? 일 차 만들면은 지금
x 플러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x 플러스
아니, 뭐, 어?
플러스 아니에요.
일이
플러스 일.
잠깐만, 뭐 잘못했어? 아, 네, 소리 잘못했어.
x 플러스 일이요.
일단 뭐야? 이, 이, 일 집어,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야 돼?
네.
빨리 말하지. 그럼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제 x 제곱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네.
여기 뭐가 돼? 상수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일 차만 잡아주면 되잖아. 맞아?
마이너스 x.
어?
네.
일 차 잡아보자고. 그럼 얘하고 얘가 벌써 만들어주면 뭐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얘를 만들어야 되잖아.
마이너스 x.
이렇게 하자고. 아니, 물론 조립제법 해도 되고.
네.
어? 어, 알려줬잖아. 좀 빨리빨리 하자고 우리가 산수를. 얘는 뭐야? x? 마이, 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
그럼 여기서 튕기네.
네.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일에서 지금 튕기고 마이너스 일이고 지금 아이, 또 언제 하고 있냐 이거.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뭐야?
이요.
인데 지금 얘가 올라가는 거잖아.
네.
튕겨서 이렇게 되냐. 감감증. 아이, 감, 감, 증. 됐어?
네.
감감증 이렇게 된다고. 아, 이렇게 된다고. 이거 마이너스 일에서 튕기니까 이렇게 된다고. 마이너스 튕기, 도함수가 마이너스 튕겨서 이게 감감이 이렇게 된다고. 여기 얼마야?
이.
어? 이가 된다고요. 됐어?
네.
그럼 우리는 지금 얘가 마이너스 a랑 높이보다 위에 있으니까 지금 뭐야? 이에서 높이만 찾으면 되는 거잖아.
네.
어? 이에서 높이를 여기서 찾아야지. 원래, 원래 있던 식에다 이에다 집어넣어봐. 십육. 이십사야? 이 집어넣어봐.
삼십.
어? 십육.
십육.
그러니까 뭐야? 마이너스 이십사잖아. 어? 그럼 얘 마이너스 a가 지금 어떻게 돼야 돼? 지금 마이너스 이십사하고 마이너스 a가 있는데 누가 더 커야 돼?
A.
아유 씨.
아, 이십사요.
아, 천...
죄송합니다.
음, 천천히 하자고. 하, 그냥 막 하지 말고. 마이너스 이십사하고 마이너스 a가 있는데 누가 더 위에 있어야 돼?
마이너스 이십사.
얘가 더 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십사가 더 커야 되잖아. 같아도 돼?
아니요.
항상 위에, 위에 있다고 그랬잖아. 같은, 같은, 아니, 위에 있으니까 이제 같은 건 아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곱해 또. a는 뭐다? 이십사보다?
크다.
자, 몇 번?
일 번.
일 번. 다시 한번. 오늘 여기까지.